자, 그립을 잡고 양쪽 다리는 골반 잡고 골반 밟아주고 한쪽으로 돌아서 다리를 하나를 이제 역으로 넣어요. 이렇게 바깥에서 안으로 넣고 발등이 등에 견갑골에 대게. 손을 당겨서 주먹이 허벅지 앞에, 이렇게 주먹이 허벅지 앞에 가세요. 옆으로 돼 있으면 손이 바깥으로 이렇게 빠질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잡아 당긴 상태에서 주먹이 여기에 허벅지에 걸려서 주먹 부분이 딱 걸리게, 손이 빠질 때 훅이 걸리게 만드시면 돼요. 그 다음 오른발로 상대방 복부를 살짝 밀면서 엉덩이를 바깥으로 빼요. 오른쪽 엉덩이를 바깥으로 빼면서 이 발을 타이트하게 만들 거예요. 이렇게 타이트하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타이트하게 만들 거예요. 자, 이렇게 타이트하게 만들 때 동시에 오른발 아래로 내릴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하나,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 다음 무릎을 살짝 나한테 당기면서 왼쪽 무릎 벌리세요. 당기면서 왼쪽 무릎 벌리면 체중이 앞으로 쏠릴 거예요. 벌릴 때 오른발로 밀고 일어나세요. 밀고 일어나고 발 짚고 손을 멀리 보내면서 머리 끌어안고 왼쪽 무릎으로 상대가 팔뚝 눌러준 상태에서 무릎 꿇고 사이드 컨트롤 들어가시면 돼요. 자, 다리 밟고 힙 escape하고 발등 걸어주세요. 걸고 나서 왼손 잡아 당겨서 허벅지 앞에 갖다 대요. 그 다음 왼발은 골반에 갖다 대고 오른발 골반에 대서 발 땅에 짚어주고 오른쪽 엉덩이 빼면서 왼쪽 무릎 벌릴 거예요. 엉덩이 빼면서 무릎 당기고 벌려요. 이렇게. 그 다음 오른발로 이 발로 골반에 이 다리가 걸리면 발 그대로 건 상태에서 들어 올리면 되고, 발이 뒤로 가 있으면 골반을 밀어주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일어나시면 돼요. 일어나고 발 밀었던 다리를 짚어줘요. 그 다음 머리 끌어안고 손 멀리 보내고 팔뚝을 눌러준 상태에서 사이드 컨트롤 들어가시면 돼요. 잡아주시고 엉덩이 빼고 발등 걸었다가 손 잡아 당기고 이 왼발이 골반에, 왼발을 골반 앞꿈치 짚고 엉덩이 빼면서 무릎 나한테 당기고 이렇게 무릎을 당기고 벌려요. 나 발로 밀고 일어나요. 이렇게 밀고 팔꿈치 베이스 잡고 일어나신 상태에서 머리 끌어안고 왼쪽 다리로 그대로 일어나지 말고 이렇게 일어나지 말고 왼쪽 다리로 이 팔뚝을 눌러요. 이렇게 눌러주고 일어나시면 돼요. 이렇게. 사이드 컨트롤까지 가시면 돼요. 이렇게. 이거 한 번씩 할게요. 자, 이번에 양쪽 다리로 할 거예요. 예, lasso를 딱 거시고 이렇게 걸어요. 걸고 소매 잡아 당겨요. 이렇게 자, 당기고 이제 오른쪽 발이 반대쪽 골반 라소 걸고 있는 이 골반으로 가세요. 이렇게 정강이로 이 다리가 발등을 옆구리에 거시면 돼요. 이렇게. 그다음 이 손 놓고 이 허벅지를 끌어안을 거예요. 이 허벅지 안쪽을 이렇게. 근데 처음부터 안 들어갈 거예요. 그냥 이제 대기하고 있다가 요 엉덩이가 떨어지는 순간 끌어안으면 돼요. 쓱 넣어요. 이렇게. 쓱 넣고 왼쪽 다리랑 오른발로 이 상대 어깨 쪽을 살짝 밀어요. 밀었다가 당기면 떨어져요. 그때 끌어안으면 돼요. 이렇게 끌어안고 왼쪽 어깨가 이쪽 방향으로 대각선 방향으로 굴리면 돼요. 뒤로 굴리면 안 돼요. 지금 내 엉덩이 꼬리뼈 쪽으로 굴리면 이 다리 멀리 있는 발 베이스가 이렇게 잡혀서 안 돼요. 그리고 손도 짚을 수 있어요. 이렇게 손도 짚어서 안 넘어가요. 그래서 라쏘 걸려있는 어깨 방향으로 굴려야 돼요. 멀리 이렇게 굴리시고 똑같이 끌어안고 팔뚝을 누르고 일어나세요. 이게 잘못 일어나죠. 이렇게 일어나면 둘 중에 하나야. 내 외측인대 다치거나 입은 여기 팔꿈치 안쪽에 있는 뼈가 부러질 거예요. 이쪽에 둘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나도 다칠 수 있잖아요. 상대방 다치는데 뭐 반칙은 아니지만 이렇게 일어나다가 밀고 밀고 이 팔꿈치 뺀다고 뒤로 도망가면서 내 다리를 당길 거예요. 이렇게 당기면 무릎이 돌아가요. 바깥으로. 이게 바깥으로 이렇게 돌아가요. 그래서 여기 외측인대 다쳐요. 그래서 일어날 때 팔뚝을 눌러주고 일어나세요. 그냥 일어나지 마시고. 얹고 그다음 안 돼. 이게 다리가 여기 견갑골에 붙으면 돼요. 내리지 말고 이번에 여기 대고 계시면 돼요. 등 쪽에. 자, 손을 잡아 당기고, 자, 오른발이 옆구리로 빠져요. 이렇게 옆구리로 이렇게 빠지시면 돼요. 골반에 갖다 대고 오른손을 놓고 안쪽에 있는 다리 허벅지 안쪽에 쑥 집어넣어요. 이렇게. 그다음 대기하고 있다가 이 왼발 쑥 밀어줬다 당기면 바로 엉덩이 떠요. 그때 딱 끌어안고 왼쪽 다리로 상대방 머리 보낼 거예요. 지금 안 잡고 있는 손이 베이스 잡을 거예요. 안 잡고 있는 손하고 이 다리 베이스 잡을 거예요. 이렇게 베이스 잡을 거예요. 이렇게. 다 안 넘어가려고. 그때 이 다리로 이 어깨 방향을 저쪽 밀어줘요. 벌리면 돼. 이 왼쪽 다리 무릎 벌리고 오른발로 들어 올리세요. 정강이로. 왼쪽 다리 벌리고 오른발로 들어 올리면 바로 뜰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굴릴 수 있어요. 이렇게. 그 다음 발 짚고 머리 막아주고 그 다음 왼발로 허벅지로 눌러요. 이렇게 누르고 일어나면 다칠 일도 없고 사이드 컨트롤도 잘 됩니다. 이렇게 왼쪽으로 그리고 잡고 세팅하고 이렇게. 그다음 오른발 넘어가고 손 놓자마자 이거 끌어안으시면 돼. 이렇게.
이렇게 대기하고 있다가 밀렸다가 당기면 상대가 베이스 딱 세울 거예요. 베이스 세우면 꽉 끌어안고 왼발 멀리 보내고 오른발로 들어올리면 돼요. 왼발 멀리 보내고 오른발 들어올리면 하체가 떠요. 이렇게. 네, 같이 일어나주면 돼요. 같이 일어주고 머리 끌어안아서 어깨로 볼을 막아줘요. 그 다음 팔뚝 누르고 일어나면서 이 손 가운데 다리 사이에 들어가는 손을 빼요. 그래서 겨드랑이 언덕을 파거나 바깥쪽에 손등을 대서 사이드 컨트롤 하시면 돼요. 이렇게. 자, 마지막 자, 이렇게 다리 들어가서 잡으려고 했더니 상대방이 도망가요. 이렇게 뒤로 도망가서 자세 낮춰요. 이제 어깨로 누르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였어요. 이렇게 낮추면은 이 오른발이 빠져 있잖아요. 이 오른발 빠져 있는 거, 이 오른발을 바깥으로 빼, 아예 이렇게 빼고 디뎌요. 딛고 오른쪽 무릎 꿇을 때까지 오른쪽 어깨 대고 엉덩이 올리면 돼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무릎 꿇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꿇어주고 이제 오른손 놔요. 이렇게 놓고 라수 걸려있는 쪽 발등, 무릎 쪽을 손등으로 대면 돼요. 무릎 쪽을 이렇게 손등으로 대는데 어깨가 들어가면서 손등을 대면 돼요. 이렇게 대고 나서 오른쪽 어깨 댄 상태에서 앞구르기 할 거예요. 앞구르기 하고 왼발로 이 팔 라수 걸려있는 삼두 바꾼 어깨 쪽을 눌러줘요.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 이렇게 눌러주고 그립 바꿔서 쭉 눌러서 어깨 완전 땅에 떨어질 때까지 눌러준 상태에서 배꼽 잡아주고 이렇게 손으로 배꼽 잡아주고 이 손은 땅에 딛고 엉덩이를 바깥으로 빼면서 상대방 굴려요. 이렇게 굴려. 굴리고 양쪽 다리가 바깥으로 가면서 상대방을 내 몸으로 전체적으로 눌러주면 돼요. 이렇게 못 일어나게 누른 상태에서 어깨 끌어안고 내 배로 상대방 팔뚝을 뒤통수로 밀어줘요. 오른발 베이스 잡아주고 내 배로 팔뚝을 뒤통수로 밀어서 오모플라타 피니시 하기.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자, 라스 걸어서 잡으려고 했더니 상대방이 자세 낮추고 도망가. 이렇게 도망가. 도망가면 이 오른발을 딱 이렇게 빼요. 빼서 앞꿈치, 새끼발가락 앞꿈치를 땅에다 대요. 이런 식으로 되는데 무릎이 빠져야 돼. 무릎이 빠져야지. 무릎이 걸려있으면 안 돼요. 무릎이 빠져서 대면 돼요. 이렇게 대고 이게 뻗어 있으면 안 돼요. 접어야 돼요. 접은 상태에서 새끼발가락 앞꿈치. 그다음 오른손으로는 이분이 다시 와서 막을 수 있어요. 그래서 오른손으로는 알통이나 여기 알통이나 어깨 쪽 또는 칼라 그립 부분을 밀어주면 돼요. 이렇게 밀고 있으면 돼요. 막고 계시면 돼요. 그 다음 이발 짚은 상태에서 엉덩이 들어 올리면서 무릎을 꿇으세요.
이렇게 무릎 꿇고 무릎이 멀리 있지 말고 이 무릎이 어깨에 가깝게 이렇게 어깨에 가깝게 꿇으시면 돼요. 꿇고 난 상태에서 오른손 손등을 허벅지에 댈 건데 지금 멀어. 그래서 앞으로 구르면서 대면 돼요. 이렇게 구르면서 대고 굴러요. 이렇게 굴러주고 왼쪽 다리 오금으로 어깨 부분을 눌러줘요. 눌러주고 나서 손으로 바꿔잡아요. 바꿔잡고 다시 올렸다가 쭉 한 번 더 눌러요. 이렇게. 자, 배꼽을 잡아주고 오른손 베이스 잡아주고 엉덩이 빼면 상대방 굴리세요. 이렇게 굴려. 상대방 엉덩이 떨어지면 내 몸 전체적으로 눌러줄 거예요. 다리는 바깥쪽으로 해야지 누를 수 있어요. 이렇게 바깥쪽으로 해서 누르면 돼요. 이렇게 누르고 어깨 끌어안고 손을 칼라 그립 잡으시고, 자, 배로 팔뚝을 밀어주세요. 살짝 밀어주면 돼요. 자, 라스트 잡. 바깥으로 나가 잡으려고 했더니 도망가. 그러면 다리 빼서 이 다리 접고, 그다음 오른손으로는 반대쪽 손이나 어깨 부분을 막아주면 돼요. 아니면 칼라 그립 막아주면 돼요. 막아준 상태에서 오른발 무릎 꿇으면서 엉덩이 들어올리세요. 그 다음 오른손이 여기 멀어. 지금 이게 안다면 어깨가 쑥 들어가면서 구를 거예요. 쑥 들어가면서 구르고 다리 빼고 햄스트링으로 눌러요. 햄스트링으로. 양손으로 바꿔잡고 밀어놔요. 상대방 굴려주고 어깨 끌어안을 때 다리가 상대방한테 향하고 있으면 누를 수가 없어요. 다리가 바깥으로 가야지 누를 수 있어요. 이렇게 누르고 끌어안고 베이스 잡은 상태에서 밀어줍니다. 한 번씩 시작. 자, 이 상태에서 라쏘 걸고 있는 상대방이 일어나요. 이렇게 일어나면 이 딥으로 걸었던 다리를 살짝 빼요. 이렇게 내 다리를 이렇게 살짝 빼서 빼시면 돼요. 무릎이 바깥쪽으로 빠지게 이렇게 빼시고 발도 빼세요. 발도 빼는데 이 뒤꿈치하고 이 복숭아뼈 있죠. 바깥쪽에 있는 복숭아뼈가 이두박근을 누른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걸고 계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걸면 의외로 안 빠져요. 그리고 손 보시면 손이 여기까지 오면 손이 주먹이 허벅지에 걸릴 수가 없어요. 이렇게 걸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내 팔뚝으로 내 허벅지에 걸어야 돼요. 이렇게 팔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걸어야 돼요. 그 다음 오른발로 살짝 밀어주면서 왼발을, 이 라쏘 걸고 있는 왼발을 가랭이 안에 집어넣어요. 오른발로 살짝 밀어주고 나한테 다가오지 못하게. 그리고 손도 잡아 당기면은 이렇게 돼요. 그다음 이 상태에 가면 상대방이 기역자로 지금 90도로 인사하는 모양이죠. 예, 인사하는 모양이라서 체중이 나한테 이렇게 쏠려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쏟아질 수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 배를 밀고 있을 거예요. 기마 자세 이렇게 갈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그래서 다리를 오른발로 살짝 밀어주면서 왼발을 딥으로 넣어주면서 짜주면 돼요. 이렇게. 이 가랭이 안에 집어넣으면서 짜주면은 상대방이 배를 계속 내밀어 보세요. 계속 내밀어도 그죠? 이렇게 걸릴 수 있어요. 타이트하게 걸어요. 이렇게 타이트하게 걸으시면 돼요. 그다음 이 왼발하고 오른발이랑 만날 거예요. 만나는데 지금 각도가 오른쪽으로 누워있는 상태에서 만나면 잘 안 걸려요. 이 상태에서 왼쪽 편으로 눕는다고 생각하고 엉덩이 빼주면 돼요. 이 상태에서 다리 짚고 엉덩이 빼세요. 이렇게 짜주면서 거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이 오른발하고 왼발이랑 이렇게 만나게 돼요. 이렇게. 훅이 여기 딱 걸려요. 이렇게 걸려요. 자, 걸릴 때 잇몸을 이렇게 했다가 여기서 잇몸을 이렇게 했다가 허벅지 당기면 나한테 쏠려요. 체중이 정강이에 딱 쏠려요. 지금 정강이에. 그죠? 다시 잡으세요. 이 상태에서 엉덩이 빼고 이 다리를 왼발 밑으로 받치면 돼요. 이렇게. 얘 받치면 지금 훅이 세게 걸렸어요. 그래서 일어나보세요. 자, 못 일어나요. 이렇게. 잇몸 깨기. 오뚜기처럼 뒤로 확 누우면서 무릎을 당겨요. 무릎 당기면 정강이에 상대의 체중이 다 실려요. 체중이 다 실리는 순간 왼발을 들어 올릴 거예요. 그리고 오른발을 열어줘요. 그러면 일어나시면 돼요. 그래서 사이드 컨트롤 다시 안으로. 그래서 라쏘 걸린 쪽으로 던지시면 돼요. 자, 상대방이 일어나기 시작해요. 그래서 왼발을 뽑아서 살짝 이렇게 뽑아서 대기하고 있다가 오른쪽 발로 살짝 밀어주고 왼발을 가랭이 안에 집어넣어요. 이렇게. 엉덩이 빼면서. 자, 발 다시 끼고 한 번 더 빼요. 이렇게 빼줘. 이렇게 빼주면 체중이 점점 더 나한테 쏠려요. 그 다음에 오른발을 왼발에 걸어요. 발등. 아킬레스건에 같이 걸어주면 돼요. 걸어주고 잇몸을 캐요. 이 손을 잡아 당기면서 잇몸 캐기. 나 잇몸 캐하고 나서 무릎을 얼굴 당겨요. 그러면 나한테 체중이 다 쏠릴 거예요. 이 베이스 잡아도 이미 체중은 내 가슴, 내 무릎에 가슴이 쏠려 있어요. 이 상태에서 발로 들어 올리면서 오른발 벌려주면 돼요. 들어 올리면서 벌리면 열려요. 일어나서 싸잡고 무릎 벌리면 돼요. 벌리면서 사이드 컨트롤 하시면 돼요. 자, 들어갔는데 상대방 일어나. 그냥 살짝 빼주고 이렇게 여기다 거시면 돼요. 복숭아뼈를 유두박근하고 팔뚝 사이에 거시면 돼요. 이렇게. 자, 오른발로 밀면서 엉덩이 빼주고 한 번 더 엉덩이 빼주고. 그래서 이 다리 쪽으로 내 엉덩이가 가면 돼요. 라쏘 걸린 엉덩이가. 하나, 이발 밑에 걸고 잇몸 길이 무릎 당기고, 무릎 당기면 이발 베이스가 와서 안 넘어지려고 할 거야. 그래도 이미 베이스가 넘어왔기 때문에 툭 치면 바로 넘어갈 거야. 위로 올리면 바로 떠요. 내가 열어주고 따라 돌고 나서 다시 사이드 컨트롤 하시면 돼요. 한번 시작.